안녕하세요, 놀부입니다. 지난 주말은 비 소식에 산행을 포기했는데 일요일 서울 날씨가 너무 좋았죠. 산행을 못해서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많은 분들의 지난 주말 북한산 영상에는 활짝 핀 진달래가 보여서 이번 주말을 기다리지 못하고 오늘 북한산을 올랐습니다. 미양중학교 옆에서 출발해서 문필봉과 칼바위에 오르고 복덕봉에서 대동문으로 진행하고 진달래 능선을 거쳐 북한산 우이역으로 하산했습니다. 산행 거리는 약 8.5km였고 4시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미양중학교는 솔샘역에서 걸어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도심지 벚꽃은 다 떨어졌지만 산벚꽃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영상에 진달래가 거의 만개된 것 같이 보였어요. 그래서 주말이면 늦을 것 같아서 오늘 급하게 올라왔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4월 7일 현재 개화 상태는 50% 정도입니다. 같은 산이라도 위치에 따라 달라서 많이 피어있는 곳도 있지만 이제 꽃망울이 맺힌 곳도 많아서 이번 주말부터 다음 주말 사이가 가장 보기 좋을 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지만 아무래도 사진이나 영상을 담을 때 꽃이 많은 부분을 담아서 올리다 보니 만개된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복사꽃은 아주 흐드러지게 피었습니다. 어쨌든 작년보다는 며칠 빠른 느낌입니다. 이렇게 조금씩 빨라지다 보면 몇 년 후에는 3월에 만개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저기 계단도 생기고 칼바위에는 난간도 생겼죠. 1, 2년 사이에 많이 달라졌습니다. 물론 자연보호적인 측면과 안전산행을 위한 시설이라고 이해하지만 어떤 곳은 너무 과하다 싶을 정도로 해놓은 곳도 있습니다. 가끔은 아무것도 없었을 때가 더 재미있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수락산과 불암산 방향인데요. 역시 미세먼지가 자욱합니다. 작년 봄에는 없었던 이 난간이 가을에 갔을 때는 생겼더라고요. 난간이 있어서 안전한 점도 있고 도움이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바로 옆에 우회로가 있었는데 지금은 위험하다고 막아놓았습니다. 그런데 저도 그 우회길을 걸어보았지만 폐쇄할 정도로 위험 구간이었는지 이 바위길보다 그 우회로가 어렵다는 얘기인지 선뜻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생각인데요. 난간이 있다고 해도 어린이나 노약자도 오를 수 있고 이런 오름길이 부담스러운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한 조치였다면 이런 정비를 할 때 우회로를 같이 정비했으면 어땠을까? 저 아래쪽에 굳이 필요 없어 보이던 데크를 우회로에 설치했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유난히 드는 곳입니다.
예전엔 왼쪽 바위 위에 올라갈 수 있었는데 안전상 막아놓았습니다. 계단을 지나 올라가면 복덕봉입니다. 대동문까지는 천천히 10분 정도 걸립니다. 이곳부터 진달래길이 이어지는데 햇빛을 잘 받는 곳은 제법 피어 있고요. 이제 막 피는 곳도 있어서 이번 주말부터 다음 주말 사이에 아주 예쁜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백운대로 갈까 망설이다가 진달래를 보러 왔으니까 진달래 능선을 걸어보기로 합니다. 역시 능선에는 조금 더 많이 피어 있습니다. 그래도 만개라고 할 수는 없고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번 주말에 활짝 필 것 같습니다.
낮은 지대에는 아직 산벚꽃이 남아있고요. 진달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우이동으로 향하는 백운천 계곡입니다. 물이 아주 맑고 시원합니다. 지금이야 계곡으로 들어갈 수 없지만 예전에는 들어가서 물놀이도 하고 아주 말도 못했죠. 우이동으로 하산한 뒤에 백운천을 따라 이어지는 우이령길을 잠시 걸어보았습니다. 이 주변도 산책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산벚꽃이 흐드러진 백운천을 내려오면서 오늘의 짧은 산행을 마칩니다.